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엠디스픽 바리스타 핸드크림은 무향으로 흡수력이 좋아 사용 후 바로 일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보습력이 적당해 끈적임 없이 촉촉함을 유지해주며 가벼운 제형으로 휴대하기 좋습니다. 건조한 겨울철에 특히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오킵스 워킹핸즈 핸드크림은 뛰어난 보습과 빠른 흡수력으로 겨울철 건조한 손에 제격입니다. 무향이라 사용이 편리하며 서비스업 종사자에게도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일리윤 세라마이드 비건 핸드크림은 성분이 안전하고 무향이라 민감한 피부에 적합합니다. 빠른 흡수와 우수한 보습력으로 가을 겨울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2위입니다. 오킵스 워킹핸즈 핸드크림은 강력한 보습 효과로 건조한 손을 즉시 촉촉하게 진정시킵니다. 끈적이지 않고 흡수가 빠르며 무향으로 향에 민감한 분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겨울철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해요. 1위입니다. 보드링 핸드크림은 가성비 좋고 빠른 흡수력을 자랑해 주부습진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100ml 대용량 3개 세트로 보습력도 만족스럽고 은은한 향이 마음에 듭니다. 자주 바르고 싶은 추천 제품입니다.